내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읽으면서 나 자신을 봐라. <clears throat> 늘 여러분에게 권면하는 것이 그거예요. 권면하는 거지 내가 여러분에게 설득시켜서 이렇게 해야 구원받는다 그런 거 아니에요, 여러분. <clears throat> 그건 하늘 아래 종교에 사는 것이고 <clears throat> 하나님의 아들이 2000년 전에 유대인으로 오셔서 하신 말씀은 다른 말씀이 아니잖아요. 천국의 주인은 따로 있다. 피조물이 세상에 내려와서 세상에 나서 <clears throat> 어떤 노력이나 힘쓰고 애써서 천국의 주인이 되는 것이 아니다. 성경 전체가 그 말씀이거든요. 그건 창조주 하나님 나의 아버지께서 이미 다 정하신 것이다. 언제? 만세전에 정해놓으신 것이다. 그 만세전에 정해놓으신 창조주 하나님 나의 아버지의 그 계획을 내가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사도 바울은 그러잖아요. 그 사람의 형편, 그 사람의 사정, 그 사람의 영 외에 누가 알겠느냐? 하나님의 거룩한 뜻도, 하나님 거룩하신 계획도 하나님의 영, 성령 외에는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받아야 하나님 아버지의 거룩한 뜻을 알지요. 그걸 깨닫지 못하는 사람한테는 억지로 깨달으라고 할 필요가 없어요. 육신적으로, 혈통적으로 늘 말씀드렸잖아요. 아브라함을 왜 믿음의 조상이라고 그랬나? 그럼 내가 아브라함에 대해서 <clears throat> 창세기 12장부터 22장까지 자세히 읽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갈대아 우르에서 부르실 때부터 모리아산에 가서 아들 이삭을 바칠 때까지. 그래서 완성됐다. 그 완성된 게 뭐냐? 창세기 17장에서는 아브라함아, 넌 내 앞에서 행하여 온전하라. 온전의 행위가 <clears throat> 완성됐다. 창세기 1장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모습을 닮는 데까지 세상적으로 기한이 한 40년 걸렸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40년은 뭘 의미하고 있습니까? 스데반 집사가 사울의 일당에게 돌로 맞아 죽기 전에 밝히잖아요. 광야 교회다. <clears throat> 부르심을 받은 자다. 에클레시안 말은 부르심을 받은 자라는 얘기예요. 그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광야를 통과하는 과정 똑같잖아요. 아브라함하고. 아브라함도 40년 만에 모리아산에서 천사가 <clears throat> 꿈에 나타나서 모리아산까지 가서 네 아들 이삭을 바쳐라. 100세에 난 아들인데 이런 방법 안 하잖아요. 또 이삭을 낳은 사라도 아무 소리 안 하잖아요. 그러면 완성됐다는 거예요. 하늘 아래 것은 어떤 것도 하나님의 명령보다 앞설 수가 없다. 하나님 명령 앞에 <clears throat> 하늘 아래 무엇이 앞설 수 있습니까? 그게 뭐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다. 그 성령 받기 전에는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지요. 제멋대로지요. 그래서 성령 받아 완성되면 하나님 명령에 <clears throat> 순종하는 거죠. 복종이 아니에요, 여러분. 복종과 순종이 있어요. 복종은 뭐냐? 성경에 기록된 것을 보면 복종은 자기에게 불이익이 올까 봐. 아브라함 보잖아요. 갈대아 우르에서 <clears throat> 천사를 통하여 네 가지 명령했잖아요. 네 가지 명령했으니까 고향 떠났어요. 아비집을 떠나라고 그랬는데 아비집을 못 떠나니까 하란까지 와서 아비가 죽을 때까지 못 떠난 거예요. 친척 떠나라. 친척을 왜 못 떠났어요? 인정 때문에 못 떠난 거예요. 혈연 때문에 못 떠난 거예요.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clears throat> 아브라함이 어디인 줄 알고 합니까? 그 성경을 하잖아요. 갈 바를 알지 못했다. 알지 못한 게 당연한 거지요. 천사가 가나안까지 인도했는데 가나안에 와서 성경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그랬는데 왜 흉년이 이릅니까? 말이 맞아요? 안 맞잖아요. 가나안 땅이 분명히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clears throat> 여러분, 모세가 뭐라고 했나 보세요. 그곳의 돌들은 다 광석들은 철이 있고 은이 있고 다 보물과 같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가나안 땅이 왜 흉년들었냐 이 말이에요. 내가 묵상해 봐야 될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것이 다윗 왕이 세상을 사는 방법이었다. 그럼 내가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요한계시록 기록되어 있잖아요. <clears throat> 첫 번째 천둥소리에서 뭐라고 합니까? 언어와 민족과 방백과 족속 가운데서 예수 십자가 보혈로 죄사함 받아서 따로 있다는 거예요. 지구는 둥그니까 예수 십자가 보혈로 죄사함 받고 왕과 제사장으로 삼으신다. <clears throat> 확실하잖아요. 왕 같은 삶은 어떤 삶인가? 다윗이 고백하잖아요. 다윗의 즐거움이 주의 법이 있으니 그가 주의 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주의 법을 주야로 묵상, 밤낮 없이 <clears throat> 법을 묵상하는 거예요. 그런데도 다윗이 실수하잖아요. 육신을 갖고 세상에 있는 동안엔 완성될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 깨달아지잖아요. 사도 바울이 뭐랍니까? 선줄로 생각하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clears throat> 하나님의 법이 얼마나 중요한가 그걸 깨달았죠. 성령 받고 그걸 깨달았습니까? 깨닫지 못했죠. 그러니까 다윗이 낮잠 자고 일어나가지고 저녁 무렵, 해질 무렵 옥상에 올라가 보니까 어떤 여자가 홀딱 벗고, 예? 요즘 말하면 목욕을 샤워하고 있는 거예요. 그걸 보니까 순간적으로 욕정이 발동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야고보는 말이야. 보기는 빨리 봐도 말은 더디하라. 듣긴 빨리 들어도 말은 더디하라. 그게 누군지 충분히 알아보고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러면 실수하지 않지요. 그 잠깐의 실수가 다윗 집안의 피비린내를 끊이지 않는다.
나단 선지가 분명히 선포하잖아요. 그리고 이런 말씀들을 내가 하나님 말씀 읽으면서 올바로 깨달아야 된다. 베리아 사람들은 밤낮 없이 주야로 주의 말씀을 <clears throat> 묵상했다. 그게 왕같이 사는 거예요. 마게도냐 베리아라는 동네는 작은 시골 마을이잖아요. 지금도 똑같아요. 나는 누군가? 분명히 요한계시록 첫 번째 천동소리에서 사도 요한에게 기록하지 마라. 기록하지 말라고 그러잖아요. 일곱 천동소리를 기록하지 말라. 근데 그 첫 번째 천동소리에서 분명히 밝히잖아요. 그게 무슨 말인가 알아야지. 성령 받기 전에 알아들을 수가 없어요. 2000년 전에도 하나님의 아들이 유대인을 향해서 히브리어로 아무리 외쳐도 그들이 들을 수가 있습니까? 못 듣지요. 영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 천국의 주인이란 말이에요. 누가? 영이 가난한 자가. 영이 가난하다는 말은 하나님의 모습은 완성됐다는 얘기. 우리 형상과 모습을 따라 사람을 만들자. 하나님 형상으로 만들어진 사람이 모습을 따라 완성되면 그 천국의 주인이라는 거예요. 영이 가난하다고 그러잖아요. 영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가난한데 무슨 복이 있습니까? 철학적 논리하고 맞아요? 가난한 사람 뭐 복이 있다 그러면 뭐예요? 모욕한다, 욕한다 그럴 거 아니에요, 하늘 아래서는. 그 성경은 정반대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읽어보고 또 읽어보기에 무슨 말씀인가 깨달아야 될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선포하신 말씀은 이미 다윗이 시편에서 선포한 말씀이에요. 똑같은 얘기. 복 있는 사람은, 그렇죠? 복 있는 사람은 완성된 사람, 성경적으로 완성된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런 사람은 성령부로 완성됐기 때문에 악인들의 간계를 따르지 아니한다. 악인들의 간계. 쉽게 <clears throat> 읽고 지나가면 누가 그걸 얼마나 된다고 못 읽겠어요. 악인들의 간계. 악인들은 간사한 계략이다. 간사한 거 누구 간사하다고 그랬어요? 잠언서 기록됐잖아요. 음녀가 간사하게 <clears throat> 미혹한다. 젊은 청년을 간사하게 미혹한다는 거예요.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집에 이집트의 비단 이불 펴놓고 그렇잖아요. 계피와 몰약으로 향을 뿌려놓고 내가 희생제를 드려서 오늘 너를 만났다. 얼마나 그럴듯해요. <clears throat> 하나님 이름 안 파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이름 팔 때 조심하란 말이에요. 여러분, 뱀이 여자를 무너뜨릴 때 하나님 이름 안 팔았습니까? 항상 귀를 기울여야 돼요. 참으로 하나님이 너희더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런 말씀을 읽어보고 하나님 이름 파는 거, 하나님의 아들 예수 이름 파는 거, 성령 이름 파는 거, 간사한 말로 간사하고 교활한 뱀을 내가 나한테 상기시켜주는 거예요. 간사한 계략을 따르지 아니한다. 간사한 계략이 뭡니까? 너 하늘 아래서 부자 된다는 거예요. 내 가족이 화목하고 내 자녀가 <clears throat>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는다. 얼마나 그렇다고 좋아요. 너 하는 비즈니스 요즘 말로 대박나. 뭐하면 예수 믿으면 얼마나 좋아요. 그거 듣기 싫은 사람 어디 있습니까? 안식일 지키면 그렇게 돼. <clears throat> 주일 지키면 일요일 지키면 그렇게 돼. 11조 드리면 그렇게 돼. 성경은 정반대잖아요. 그게 간사한 계략이란 말이에요. 그럼 하나님 아들은 거짓말한 거지. 부자가 천국 가기는 낙타가 바늘길 들어가보다 어렵다. 아니, 낙타가 바늘길 어떻게 들어가요? 이치로 생각해 보세요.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온 10사람이 뭐라고 합니까? 야, 가나안 사람들은 얼마나 큰지, 아무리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도 얼마나 큰지 그 사람이 비하면 우리는 메뚜기 정도밖에 안 돼. 아무리 좋은 땅이면 갈 수 있습니까? 자기들이 메뚜기 정도밖에 안 된다는. 그러니까 남의 말만 듣고 대성통곡하고 우리가 돌아가야 된다. 성경이 뭘 말씀해 주고 있나를 내가 올바로 깨달아야 돼요. 나를 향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여러분이 말씀드리잖아요. 복이 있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 <clears throat> 하늘 아래 지식의 철학적인 복을 얘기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복이란 말은 뭐라고 그래요? 한글로는 복복이잖아요. 이게 언뜻 들어보면 그런 것 같아요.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라고요. 하나님의 아들은 왜 복이 있다고 그랬나? 영이 가난한 사람 왜 복이 있다고 그랬나? 내가 되새김질해 봐야 될 거 아닙니까? 영이 가난하다는 말은 무슨 말인가? 복이 있다는 말은 무슨 말인가? 왜? 그들이 천국의 주인이라는 거예요. 천국이 저희 것이라. 어떻게 바뀌겠어요? 그럼 내가 보여야 될 거 아닙니까? <clears throat> 천국의 주인은 하늘 아래 악인들의 관계를 따르지 아니한다. 악인들의 관계를 따르지 않으려니까 얼마나 힘이 드는지 요한계시록 2장에서 에베소 교회에게 편지하라. 거기 설명해 놨잖아요. 내가 어떻게 악인들을 용납지 아니한 것과 주님이 아신다는 거예요. 간사한 계략이 올 때 내가 어떻게 용납지 않았느냐. 악인들은 특징이 뭡니까? 전부 표면적인 사람이가 윤리와 도덕적으로 혈통적인 거, 학연, 지연 전부 육신적인 거예요. 내면적인 것을 알지 못해요. 그러니까 철학과 과학이 표면적인 것만 가지고 사람들을 미혹하는 거예요. 그럼 내가 보여야 돼요. 나는 어디에 빠져 있나? 하나님의 아들인 유대인을 향해서 말씀하시잖아요.
거룩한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간 자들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뭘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염려하는 것이 아니다. 그건 다 이방인들이 염려, 이방인들이 누구예요? 하나님 거룩한 사랑의 생명이 안 들어온 사람, 바울이 증거한 자연인, 그런 사람들이 이 표면적인 사람인 것 때문에 뭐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염려한다는 거예요. 그래야 퍼즐이 맞잖아요. 그럼 내가 보여야 된다는 거예요. 표면적인 사람은 어떻게 해요? 오늘 생각보다 장사가 잘 됐어. 대박 났어. 어? 우리 아이가 학교 시험 봤는데 생각한 것보다 훨씬 점수가 높아. 그러니까 일류대학에 들어갈 수 있어. 얼마나 큰 소리치고. 그렇잖아요. 그건 기독교 아니라니. 그러니까 사람 미혹하잖아요. 새벽마다 와서 특별 기도하고 저녁에 특별 기도에 참석하고 특별 헌금하고 하면 이번 수능 시험에 대박 난다. 그게 하늘의 종교란 말이에요. 그게 틀리지 않는 얘기예요. 사도 요한이 뭐라고 했습니까? 세상에 속한 사람들은, 세상에 속한 자는 세상에 관한 말을 하느니라. 세상에 관한 말을 하는 거예요. 틀림없어요. 세상이 뭐예요? 흙이란 얘기. 흙에 관한 말을 한다. 그러면 세상이 그의 말을 듣는다는 얘기. 얼마나 정확히 설명해 주고 있어요. 그럼 내가 보여야 될 거 아닙니까? 나는 어디에 속한 사람인가? <clears throat> 2000년 전에 하나님의 아들이 하늘의 교리를 설명하니까 유대인들이 듣기 싫어서 계명이 뭔지 율법이 뭔지 올바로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한다. 내가 지금 서 있는 길이 어딘가? 하나님의 아들이 열어놓으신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사람들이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무도 아버지 집에 올 자가 없다라고 하신 그 길인가? 그 길은 좁은 길이에요. 좁은 문이에요. 근데 하늘 아래서 어떻게 많이 모여야만이 된다. 정반대잖아요.
그게 보여야 되는데 안 보이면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얘기해도 그런 말하면 저 늙은이 또 헛소리하고 있어. 안 들어요. 듣는다면 이상한 거지. 왜? 그 안에는 거룩한 하나님의 사랑이 안 들어왔기 때문에 안 듣는 것이 그게 정상이에요. 2000년 전에도 하나님의 아들이 유대인을 향해서 아무리 외쳐도 그들이 듣습니까? 기적을 보고 찾아왔는데 북쪽에 시리아 있는 데부터 하나님의 아들이 갖가지 기적을 행한다. 병 고친다. 귀신 내쫓는다. 야, 가보자. 병든 사람이나 병든 가족을 친척 가진 사람 다 몰려드는 거죠. 근데 그들이 그렇게 많이 모였는데 하나님의 아들이 하신 말씀은 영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라. 어떻게 알아듣겠어요? 기적을 보고 찾아온 사람들한테, 또 제자가 되겠다고 찾아온 사람들에게 살리는 것은 영이지 육은 전혀 무익하니라. 제자가 되겠다고 찾아온 사람들 깜짝 놀라잖아요. 어떻게 이 많은 사람들이 찾아왔는데 나는 어떻게 줄을 서서 저 선생님이 제자가 될까? 나도 그런 기적을 행할까? 그런데 세상 말로 청천벽력 같은 소리예요. 살리는 것은 영이지 육은 전혀 무익하니라. 내 말이 영이요 생명이다. 그 깨닫겠습니까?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뭐, 야, 참 어렵도다. 하늘 아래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하늘 위에 교리를 어떻게 깨닫느냐. 깨닫지 못하는 게 정상이에요. 그대로 돌아가니까 사도들 향해서 너희도 돌아가려느냐? 너희도 돌아가려느냐? 사도들이 뭐랍니까? 영생의 말씀이 계신데 어디로 가오리까? 영생, 영원한 생명, 거룩이 연결됐다는 거예요. 그럼 내가 보여야 될 거 아닙니까? 이런 하나님 말씀을 내가 날마다 읽으면서 조롱하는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한도다. 조롱한다. 코웃음 친다. 하, 뭐 그러리야. 자기 이상한 교판에 못 들어본 이상한 얘기 하네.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고 비방하는 거예요. 그게 정상이에요, 여러분. 왜? 그 안에 하나님 거룩하신 사랑의 생명법이 안 들어갔어. 그 이름이 생명책 기록이 안 됐어. 그게 증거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들을 듣느니라. 하나님께서 뭐가 나왔어요? 하나님 거룩하신 사랑의 생명법이 나왔잖아요. 예? 반대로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들을 듣지 않느니라. 하나님께서 나오지 않은 게 뭐예요? 자연인이죠. 하나님 사랑의 생명법이 안 들어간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들을 약속과 명령을 안 듣는다는 거예요. 약속이 뭐든 명령이 뭐든 나하고는 상관없다는 얘기예요. 그런 사람 향해서 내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선포하는 거 아니에요. 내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선포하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의 생명법이 들어온 사람, 하나님 형상을 닮은 사람, 그 사람은 2000년 전에 하나님의 아들이 분명히 선택하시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을 선택한 사도들과 제자들. 오순절날 마가다락방에서 성령 받아 완성된 120명. 그들이 정체를 밝히잖아요. 하늘 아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가지고 어떤 기적을 이런 거 기뻐하지 마라. 그건 당연한 거야. 내가 기뻐할 것은 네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것을 기뻐하라. 생명책은 아무나 다 기록됩니까? 하나님 거룩하신 사랑의 생명법이 들어야 생명책에 기록되는 거예요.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은 완성돼야 된다. 어느 때만 성령 받아 하나님의 도장을 맡아야 돼. 천국의 시민권 위조된 거 속지 말란 말이에요. 성경은 하늘 아래 지식을 창녀다, 타국인이다, 이방인이다, 짐승이다 똑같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내가 나 보여야 될 거 아니에요. 나는 성경적 사람인가 아닌가. 여러분 성경 보세요. 사람은 안 죽어요. 죽는다고 하는 건 거짓말이에요. 그건 기독교 아니에요, 여러분.
거짓말로 사람 죽는다. 하나님의 아들이 거짓말했습니까? 네 몸을 죽인다는 사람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 거짓말이야 이 말이에요. 사람은 안 죽어. 이 표면적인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자. 창세기 3장 기록됐잖아요. 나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라. 돌아가는 거예요. 사람은 안 죽습니다. 잘 아셔야 돼요. 하나님 말씀을 올바로 깨닫는 나 자신을 돌아보라는 거예요. 난 누군가? 복 있는 사람인가? 천국의 주인인가? 그럼 영이 가난해야지. 니고데모에게 주님 말씀하시죠. 물과 성령으로 다시 나야 된다. 육신으로 난 것은 육이다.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다. 성령으로 난 것은 영이다. 얼마나 자세히 설명해 주세요. 이런 말씀은 아무리 내가 읽어도 <clears throat> 성령 받기 전에 알 수가 없어요. 성경적으로 성령 받는 방법은 하나 있어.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 영을 부어서 내 말들을 알게 하리라. 약속하신 말씀을 잊지 마시고 항상 마음판에 깊이 간직하시기 바랍니다.